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니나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의 한 절 교독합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걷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오늘도 주님이 내 발의 등이 되시고 내 길의 빛이 되셔서 아버지, 저희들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늘 주님과 동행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우리 인생길에 외롭지 않도록 늘 주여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새벽에도 주 앞에 왔습니다. 아버지 말씀이 들려질 때에 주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 아버지 생명의 말씀, 치유의 말씀, 우리의 모든 삶을 살려내는 귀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이 옥토밭이 되게 하셔서 아버지 말씀이 씨앗이 떨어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귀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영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일천번 예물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최영석 집사, 유경아 집사입니다. 아버지 귀한 자녀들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가정을 주님 특별히 기억하시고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늘 주의 성령과 동행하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원근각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기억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가장 선한 곳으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 때로는 인맥이 매우 중요하고 또 우리에게 연줄이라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유력한 사람과 좋은 친분을 유지하게 되면 성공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은 궁극적으로 바라봄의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맥보다는 하나님의 그런 맥이, 신맥이 훨씬 더 중요하고, 우리가 또 이 연줄보다는 기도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다가 참 낭패를 본 경우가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목회자를 바라보다가 실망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성도를 바라보다가 실망하는 분도 계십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을 피하지 말고 또 사람도 좋아해야 되지만은 사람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목회자도 여러분의 소원, 여러분의 여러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이 좋을 때는 좋지만 또 싫어질 때는 싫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다 좋아서 결혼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사랑이 식으면 그냥 못된 것만 보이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좋을 때는 한없이 좋았습니다. 그들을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할 때 그들을 애굽에서 끄집어내서 정말 그들이 젖과 꿀의 가나안 땅을 향해 갈 때 그들이 얼마나 모세를 존경하고 또 모세를 좋아했습니까? 그런데 막상 광야에 가가지고 물이 없다는 것 때문에 그들은 금방 그렇게 모세를 좋아했던 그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어, 우리를 죽이려고 사막을 끌고 왔느냐, 여기가 젖과 꿀이 땅이냐면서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쉽사리 변하는 것이 우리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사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사는 것처럼 허무한 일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서 그런 일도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사람 의지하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렇게 모세가 그 위기가 있을 때에 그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 모든 것들을 이겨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가끔 도저히 여러 가지 내 인생에 있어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에 그럴 때 사람 보고 사람 의지했다가 절망하지 마시고, 그럴 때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늘을 열어보시고 여러분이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반드시 하늘을 바라볼 때 길이 열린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날마다 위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삶에서 중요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죠. 내 옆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중요하고 내가 아는 사람과 함께 동행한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일 중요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귀한 새벽, 아니 우리가 평생에 잊지 말아야 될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건 뭔가 하면 언제나 어디서나 내 곁에 언제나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내 삶에 느끼고 내 주님의 삶을 생각하고 주님만 바라보게 되는 삶, 이것이 가장 소중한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낙심한 제자들이 주님의 곁에 와 계셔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우리가 나를 알아보지 못하면 참 섭섭합니다마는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자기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오히려 가까이 오셔가지고 그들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 절 말씀 보시게 되면 사 절에 날이 저물도록, 날이 이제 새어갈 때까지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허탄 마음으로 돌아온 그런 제자들에게 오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고기가 없는 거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몰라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실패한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단순하게 물어봅니다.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사실 예수님께서 제일 처음에 만나가지고 제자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왜 너희들 내 말 듣지 아니하고 여기서 나를 기다리라고 했더니 기다리지 아니하고 왜 고기를 잡으러 갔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허탕을 쳤지. 이렇게 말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를 만났을 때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사정을 다 알기 때문에 너희들이 고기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물어본다는 것은, 고기가 있느냐 이 물어보는 장면은 여러 가지 의미를 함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고기가 있느냐라는 이 말 속에는 그들이 왜 너희를 나를 떠났느냐라는 그런 질책도 사실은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을 질책하지 아니하시고 너희들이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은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그 못 잡은 이유가 여기 있느니라 하는 그런 대답도 거기에 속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주님께서는 고기를 그들이 잡았는지 확인하려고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려고 그들에게 물어봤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귀한 새벽에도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고기가 있느냐? 여러분이 지금 삶을 살아가면서 네가 귀한 새벽에 나와 있는데 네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고기를 얼마나 잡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할까? 주님, 제가 고기를 잡았습니다. 아니면 고기가 없습니다라고 우리는 대답할 수가 있을 텐데, 그러나 삶을 평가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평가하는 가장 위대한 기준은 바로 이 질문입니다. 어떤 질문이냐? 나를 부른 이유가 뭐냐? 나를 주님께서 나를 여기에 있게 하기까지, 내가 여기에 앉아있기까지 나를 부른 이유가 무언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저한테 부른 이유는 나를 사람 낚는 어부로 불렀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그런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온 것이지, 내가 어떤 돈이나 어떤 명예나 어떤 것을 마음껏 풍성히 얻어가지고 그런 삶을 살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고, 더 나아가서 내가 내게 준 사명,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이 말은 너희들이 얼마나 먹고 사느냐 그 문제가 아니라 너희들이 내게 준 그 사명을 왜 잃어버리고 여기에서 허탕치면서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느냐라는 그런 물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내가 사는 가장 위대한 목적은 영혼의 고기를 많이 얻는 곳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이 질문에 대한 정직한 대답을 늘 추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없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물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 우리는 어떤 대답을 할까? 주님, 저는 이만큼 했습니다. 나는 이만큼 잡았습니다. 라고 얘기할 것인가? 아니면 오늘 제자들처럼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할 것인가? 왜 제자들이 다시 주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을 수 있었는가? 그것은 그들이 사명을 받았던 이유는, 아, 주님이 안 계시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물고기를 얼마나 잡았느냐, 내 삶이 얼마나 축적을 하고 내 삶이 얼마나 풍요롭게 사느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주님이 계시지 않는 그런 인생은 아무리 무언가를 많이 쌓아놓아도 허탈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주님을 멀리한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가장 복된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주님이 없으면 저도 없고, 제가 없는 그런 주님, 주님이 없는 그런 인생은 헛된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저한들이 복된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귀한 새벽에 저와 여러분의 안에 정말 어떤 일을 만나도 늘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 내가 설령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고 빈털터리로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빈손으로 왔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네가 고기를 잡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와 여러분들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다시 한번 사명을 불어넣는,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를 깨닫게 하는 그런 새벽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하고 드디어 주님을 만났을 때 그들의 사명을 다시 깨달은 것처럼 우리 인생의 날마다 찾아오시고 우리 안을 통행하시는 그 주님이 나의 인생 속에 늘 함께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서 내 인생이 빈털터리 같은 인생이 될 때에 다른 곳 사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다시 한번 사명을 회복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새벽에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